네.
제가 기본 자세를 할 때 상태에 있다가 이렇게 당길 때 여기가 당겨지는 거잖아요.
왜요?
안 당겨, 원래 당겨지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굳이 당겨질 필요까지는 없어.
근데 왜 당겨지지 이게? 이게 근육이 당겨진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얘가 벌어지는 거예요.
얘가 벌어지면요?
얘가 벌어지면 당겨지고. 네. 그러니까 살짝 그냥 살짝 누른다. 살짝만 그냥 누른다 정도면 돼요.
벌어진다는 건 여기랑 여기랑 벌어진다는 벌어진다는
그러니까 그죠? 여기랑 여기가 이렇게 벌어지는 거예요. 자, 하나, 톡, 톡, 톡. 요 포인트를 지금 잘 찾으셔야 돼요. 던져지는 포인트를 찾아야 돼요. 던진다. 자, 기다렸다가 톡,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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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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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다시 다리 천천히 돌리고, 자, 버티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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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옆에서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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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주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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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막아서 둘, 둘, 둘. 막아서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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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 다시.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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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스윙, 하나, 스윙, 스윙, 하나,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기다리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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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다시. 엄지를 조금 더 잡고 있어요. 잡고 있어요. 이렇게 열 필요까지는 없지만 스윙이 나올 때 얘가 이렇게 말릴 정도로 힘이 없으면 여기가 놀아요.
말릴 정도의 힘이 없으면 논다는 거예요.
네. 너무 이제 손목을 쓰는 건 좋은데 엄지가 버텨줘야 딱 끝이 살아가는 형태가 되거든요. 제일. 근데 엄지에 힘이 없으면 얘가 이렇게 말려서. 하나, 둘, 둘. 자, 버텨. 둘, 둘, 둘. 그렇지. 둘. 엄지 버텨. 그렇지. 자, 엄지 힘 뺍니다. 버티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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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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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지. 그렇지. 엄지를 조금만 버틴다는 느낌으로. 버텨. 둘. 하나, 둘, 셋. 자, 어깨 팔꿈치 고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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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팔꿈치 고정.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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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하나, 둘, 셋, 셋. 출발해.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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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자, 옆에서. 자, 돌아오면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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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자, 하나, 스윙, 스윙, 스윙. 다리 조금만 좁혀. 다리 조금만 좁혀.
좁히라고요?
조금만 좁혀. 둘, 자, 하나, 스윙. 자, 각도 유지, 유지. 각도는 끝까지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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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그렇지. 각도 유지해서, 자, 유지해서, 자, 옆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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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옆에서, 옆에서, 옆에. 그렇지. 자, 두 번, 두 번, 백스텝. 자, 옆에, 스윙, 스윙. 자, 쭉 다운. 다시 당겨서 쭉, 당겨, 쭉. 다시 당겨서, 당겨서, 다시 당겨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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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그렇지. 계속 이제 돌아갈 때 오른쪽 골반을 살짝 접는다는 느낌으로. 왼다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오른쪽 요 골반 부분을 살짝 약간 접는다. 약간 접는다는 느낌. 이렇게 살짝 접는다는 느낌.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게 접는다는 느낌인가요?
자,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펴버리면 안 돼요. 올라가고.
나오는 거예요. 앞으로 나오는 거예요. 오른쪽만 나오는 거예요. 이게 접어가면서 굳이 이게 그냥 앞으로만 나오고 열고 접고 열고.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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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고 둘, 하나, 나가, 나가, 나, 손. 자, 하나, 둘, 둘, 자, 돌아와. 자, 가는 게 아니라 굴리세요. 하나, 굴려, 굴려, 굴려. 하나, 접으면서, 접으면서. 다시. 자, 굴린다, 굴린다, 굴린다. 접으면서, 접어, 또, 접어, 접어. 그렇지. 하나, 굴려, 굴려, 굴리고, 둘, 접었다가, 빨랐죠, 빨랐죠? 접었다가, 접어, 후, 접어주고, 접어주고, 그렇지. 하나, 굴린다, 굴린다, 굴린다. 하나, 둘, 셋.
결국에 이제 박자를 이제 공이 빠를 수도 있고 느릴 수도 있기 때문에 박자를 이제 기다릴 수 있는 건 오른다리가 하는 거예요. 오른다리에서 얼마나 이제 기다릴 수 있느냐가 핵심인 거예요. 굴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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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땅, 쭉, 땅, 쭉, 땅, 쭉, 땅. 그렇지. 굴려준다, 돌아가, 돌아가, 굴린다, 쭉, 땅, 쭉, 땅, 쭉, 땅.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굴린다, 굴려준다, 둘, 셋, 쭉, 땅, 쭉, 땅, 쭉, 쭉, 땅, 쭉, 땅, 하나, 둘. 출발에 집어넣어, 둘. 자, 출발에 집어넣어, 둘, 집어넣어, 집어넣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각도를 유지, 둘. 집어넣어, 스윙, 유지해서. 자, 각도, 자, 굴린다, 들어가, 둘, 들어가, 둘, 쭉, 땅, 쭉, 땅, 쭉, 땅, 쭉. 그렇지, 둘, 둘, 집어넣어, 쭉, 땅, 쭉, 땅, 쭉, 땅, 쭉, 땅. 그렇지.
빨라, 이게.
빠르다.
빠르기는 빠른데 이게 이제 앞꿈치로만 버티는 웬만하면. 아,
이게 중심을 앞꿈치 쪽에 두는 건 맞는데요. 뒤꿈치를 드는 건 사실 좋은 게 아니에요.
예, 들어버려.
좋은 게 아니에요.
지금 들어버려갖고.
좋은 건 아니에요. 하나, 둘, 집어넣어, 스윙, 집어넣어, 스윙, 쭉, 땅, 쭉, 땅, 눌러, 땅, 눌러, 땅.
뭐지?
들어가, 둘. 들어가서 헤드 원하는 위치 집어넣어, 와, 나이스. 헤드 집어넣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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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둘, 쭉, 쭉, 땅. 자, 막아주고, 둘, 막아, 둘, 막아. 막아, 스윙. 막아서 둘, 막아서 둘, 막아서 둘, 막아서 둘, 하나, 둘, 돌아가, 돌아가, 다시. 돌아가, 둘, 셋, 천천히 스윙, 준비, 후, 준비, 쭉, 후, 다시 나가면서 둘, 각도를 끝까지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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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도 유지, 둘, 하나, 둘, 자, 지나가서 그냥 둘, 돌아가, 뒤꿈치 눌러, 쭉.
아, 왜 안 틀어? 왜 안 틀어? 왜 안 틀어?
자, 굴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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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땅, 쭉, 땅. 자, 천천히. 천천히, 땅, 천천히, 땅, 천천히, 땅. 자, 끌고 와서, 끌고 와, 스윙, 끌고 와, 스윙. 생각보다 가는 게 빠르지 않아요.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하나, 둘, 돌아가, 돌아가, 천천히. 그렇지. 오는 속도. 그렇지. 오는 속도를 내가 맞춰야 돼. 상대방이 맞춰줄 수는 없으니까.
자, 너클 서브 하는 거예요. 제가 공을 조금 뜨게, 그러니까 애매한 길이로 조금 뜨게 드릴게요. 자, 그러면 제가 들어오듯이 한번 쳐볼게요. 하나, 둘. 자, 하는데 이게 너무 이제 반회전 반커트, 반회전 느낌보다는 그냥 커트 동작인데 공을 그냥 민다는 거예요.
그게 너클이 제가 애매하게 어려워요. 다 그냥 제가 커트가 그냥 이게 노시로 몸으로 안 하면 커트거나 두 개 중에 하나거나 너클이라고 해서 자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찔러버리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건 너클이 아닌 거잖아요.
아니, 너클은 맞는데 각도에서 티가 나니까 이제 안 통하는 거죠.
아, 각도에서 티가 내가 이번에 이 너클 내가 이걸 하겠다라고 보여주는
각도에서 티가 나. 그렇죠. 나는 너클 넣었는데 상대방 입장에서 각 자체가 이미 이렇게 들어와 버리니까 안 깎였겠네? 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커트를 하면서 밀려고 하겠다.
자, 커트는 기본적으로 공을 지나쳐야 돼요.
네, 지나쳐야죠.
그러면 자, 손목을 써야지 지나가겠죠.
네.
물론 이제 손목을 안 써도 지나갈 수는 있지만 커트 양 자체가 달라져요. 자, 이렇게 지나가는 게 아니라 맞는 순간 멈추는 거예요.
맞으면서 멈춘다고요?
맞는 순간 그냥 멈추는 거예요. 그렇지.
이게 너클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너클이라고 해서 됐을 때 막 뜨는 이런 회전이었을 때 뜨는 거예요.
네.
자, 커트 볼게요. 자, 이게 지금 커트잖아요. 자, 그러면 이게 너클인 거예요. 그러니까 속도만 커트랑 비슷하게 가져가서 너클 같은데 왠지 속도가 느리네, 커트 같네? 그러면 이제 뭔가 상대방 입장에서는 꼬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만 만들면 돼요. 요 정도만 떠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깎을 수 있으면 이거보다 조금만 덜 깎으면 너클이 되는 거예요. 이거보다 조금만 덜 깎으면. 그렇지. 자, 이거를 이제 칠 건데 뜨는 거 보고 들어.
뜨는 거 보고요. 그러니까 뜬다고 해서 무작정 들어가는 게 아니고 뜨는 걸 보고.
네. 굳이 이제 공이 뜨는데 내가 빨리 쳐서 실수가 날 필요는 없어요. 뜨는 거 보면서 상대방 위치 보면서 칠 수도 있는 거예요. 다리 눌러. 쭉 빨라요. 자, 다 천천히 다시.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다시. 이게
이거를 이렇게 탑을 붙여야 되나요?
그렇죠. 너클인 거예요. 공이 뜬다는 건 기본적으로 안 깎인다는 거예요. 이상해서 못 깎았으니까 이제 공이 뜬다는 거예요.
자, 내려, 쭉. 그렇지. 근데 자, 이거를 꼭 회전으로 넘길 필요 없어요. 자, 내려서 그냥 위를 살짝 그냥 누른다는 느낌으로. 살짝. 자, 하나, 둘. 내려, 쭉. 그렇지. 다시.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굳이 이거를 탑을 회전을 줘서 치겠다 이게 아니고 이 상태에서 그냥 이런 식으로.
그렇지. 밑에서부터 그냥 이 공을 밀으러 가는 거예요. 이미 밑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올릴 수 있는 힘을 만들 수 있어요. 올라가면서 누른다는 힘으로 공을 편하게 넘어가요. 하나, 둘, 쭉. 그렇지. 다시, 다시. 돌 때 천천히. 자, 하나, 둘, 쭉. 그렇지.
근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 연습 중이기도 한데 위력이 없잖아요. 충분히 위력이 없잖아요. 그럼 이 위력이 생기려면 다리가 들어가면 돼요.
다리가 좀 올려.
스윙 스피드보다는 다리가 들어가야 돼요. 스윙 스피드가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 둘, 쭉. 그렇지. 자, 뜨는 거 보고, 자, 천천히 내려. 뜨는 거 확인, 들어. 그렇지. 뜨는 거 확인하고 그냥 몸이 들어가기만 해도 몸이 들어가는 힘만 가지고도 어느 정도 힘은 나오니까. 하나, 둘, 쭉. 그렇지. 다시. 지금은 약간 돌렸어요. 하나, 둘, 쭉. 그렇지. 그래서 자, 일단은 그래도 아래를 쳤으니까 밑에서는 출발해야 돼요. 밑에서 출발해서 공을 약간 민다고 생각해요. 약간 앞에 있는 걸 약간 이렇게 뻗는다. 하나, 둘, 다시. 어떤 느낌이냐면, 자, 일단 너클 넣었어요. 여기 있는 공을 지금 제가 막 접거나 이러지 않아요.
접근하도록 하겠어요.
그냥 밑에서 공을 그냥 뻗으러 가요. 자, 일로 쳐도 마찬가지고 그냥 여기서 뻗는 거예요. 하나, 둘. 자, 돌 때는 조금 가깝게 돌아야 돼요. 길게 안 오니까. 자, 뻗는다. 그렇지. 이렇게 되면 굳이 내가 세게 세게 치지 않아도 그냥 요 정도만 힘만 가지고도 득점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하나, 둘, 쭉. 다시 옆에, 옆에. 팔 옆에 두고 내려. 쭉. 그렇지.
자, 옆으로 내려서 앞에 있는 거, 자, 앞에 다시. 타이밍 약간 빨랐어. 자, 쓰러진다. 쭉, 그렇지. 자, 쓰러지면서 또 떴을 때 그냥 들어온다. 어찌됐든 공이 떠도 어차피 내 눈 앞에 있어요. 공이 일단 길게 안 오니까. 그래서 앞에 있는 거 그냥 치러 나가는 것 뿐인 거야. 올라오는 힘을 받지 말고 떴을 때. 와우, 나이스. 내려서 그냥 들어오는 힘으로 쭉, 그렇지. 하나, 둘, 쭉, 그렇지. 서브로 너클 지름만큼만 내려서 생각하면 돼. 그렇지. 하나, 둘, 쭉. 지금은 다 났어. 자, 면적을 넓게 가져가는 거야, 넓게. 넓게. 하나, 둘, 그렇지. 넓게 가져가야 그냥 팡 뻗는 느낌이 생겨. 하나, 둘, 쭉. 그렇지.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기술이라고 하면 기술일 수도 있는 거면 약간 기교에 가깝죠. 원래 이제 기본적인 스윙이랑 좀 다르겠죠. 자, 내려서 전진. 자, 아야, 너무 길어.
밀어요.
길어. 공을 너무 오래 가져가. 자, 툭. 하나, 둘, 툭. 다시. 좀 더 두껍게. 자, 팔 옆으로 팔까지. 하나, 둘, 쭉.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쭉. 그렇지. 나이스. 조금만 더 어깨가 벌어질 때 맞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몸은 어차피 일로 치려고 이렇게 가진 않아요. 어차피 이렇게 넘어가야 되니까 여기서 맞으면 돼요. 그래야 얘가 처음에 던진다는 느낌이에요. 기다렸다가 그렇지. 좀 더 기다려. 이게 옆에 있어야 더 빠지는 거야.
그러면 공을 이렇게도 보고 이렇게도 봐야 되는 거예요.
아니, 여기다 놓고 내가 여기서만 맞출 수 있는 거야.
여기다 놓고.
들어올 때 옆에도 보고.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스트레이트는 앞에 있는 거 치는 거야. 이제 크로스 칠 때 약간 옆에만 본다는 거야. 스윙이 나올 때. 옆에. 그렇지. 괜찮네. 하나, 쭉. 그렇지. 괜찮아. 그런 느낌으로. 아, 맞췄으면 그건 끝이야. 그렇지. 그냥 탁 맞췄으면 그냥 그걸로 끝나는 거야. 공은 어차피 튀어나가버려. 하나, 둘, 쭉. 그렇지. 다시. 자, 오지 말고 들어오지 말고. 그렇지. 들어오지 말고 그냥 넘겨.
지금 준비 동작이 이럴 거 아니에요. 네, 이럴 거 아니에요. 여기서
너무
아, 얘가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얘는 얘가 들어오는 거야. 근데 지금은 얘를 버티고 얘가 들어오는 거야.
네.
그러니까 얘가 다쳐요. 다쳐버려.
지금 다치려는 목적이 아니고 잡게 하려는 목적.
네. 자, 왼다리를 집어. 그렇지. 아니, 왼다리. 돌았어. 얘를 밀어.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넘어가면서 얘가 들어가요. 얘가 들어가요. 지금은 잡고 얘를 돌려. 그렇게. 자, 이렇게 해서 천천히 왼다리를 그냥 밀듯이. 그렇지. 오른다리 밀듯이. 어차피 앞에 있는 거니까 얘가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앞에 있는 거. 하나, 둘, 그렇지. 괜찮아요. 왼다리 조금만 더 안쪽. 하나, 둘, 왼다리 안쪽. 그렇지.
그러니까 이 왼다리를 이렇게 하는 건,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건 하겠는데 이게 잘 들어가질 않네요. 제 딴에는 이게 쉽게 이렇게 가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그게 왼다리가 돌 때 애초에 너무 옆으로 가 있어요.
너무 옆으로 가요.
왼다리가 들어올 때는 이제 윈볼 드라이브 할 때는 이런 형태로 치는 게 맞아요. 그래 여기서 넘어가니까 다리를 굳이 안 쓰잖아요. 안 집어넣는 거예요. 근데 들어올 때는 다리가 좀 안쪽에 있어요. 이쪽이 아니라 이쪽에.
아, 네. 바깥쪽이 아니고
네, 좀 안쪽에. 그래야지 내가 다리를 더 올릴 수 있어요. 근데 애초에 멀어져 있으니까 얘를 밀고 집어넣으면 더 어려워요.
네. 어려워요.
네, 이 몸을 이렇게 오픈이 돼버리니까 모았다가, 그러니까 모았다가 벌어지는 형태. 하나, 둘, 그렇지.
애초에 나는 이렇게 준비했다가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
그죠? 이제 기본적인 토스 드라이브거나 이제 밀려 나오는 거 칠 때는 애초에 다리 움직임이 많이 안 쓰니까 상관이 없어요. 또 자, 하나, 그렇지. 내가 들어가겠다 했을 때는 조금 안으로 잡아서 넘어간다. 어차피 얘는 반사성이니까. 하나, 둘, 그렇지. 괜찮아요. 팔 그냥 편하게 내려주세요. 아무거나 내려서 그냥 밀려봐. 그렇지, 다시. 이게 자, 내려서 돌아간다가 아니라 내린 곳에서 그냥 몸 쪽으로 넘어가. 내려서 직접. 그렇지, 그렇지.
앞에 있는 공을 그냥 밀어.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요? 자, 다리를 살짝 웅크렸다가, 그렇지. 근데 이거는 더 받아서 괜찮아요. 자, 다리를 웅크렸다가, 쭉, 그렇지. 좀 더 약간 여유, 조금만 더 여유 있게 가볼게요.
좀 걸리는 이유는 뭐예요,
늦게, 너무 늦게 맞춰.
너무 늦게 맞췄다고요?
밀어, 열어서, 그렇지. 그렇지. 아, 다시. 하나, 둘, 그렇지. 다시. 자, 준비는 최대한 여유 있게. 그렇지. 준비는 최대한 여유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속도 맞춰서 땅 들어가야 돼요. 근데 준비 자체가 너무 빠르면 또 못 기다리게 돼요. 자, 준비 천천히 딱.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근데 천천히 갈 때 이미 팔은 펴져 있어야겠죠. 자, 펴서. 그렇지. 펴놔야 내가. 그러니까 이게 민다고 해서 100% 이렇게 펴진 않잖아요. 어느 정도는 접힌 생각. 접히면서 로어. 펴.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만 들어가도 받기 어렵지 않아요.
너클 서브는 먹힐 것 같아요?
네?
<laughs> 먹힐 것 같아요?
근데 몸을 조금만 더 가려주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서브를 너무 정직하게 했는 거예요.
네, 너무 정직해요.
너무 정직.